학습 목표 먼저 함께 읽어보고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모발 상태와 헤어 디자인에 따라 기기
드라이어를 사용하여 모발을 스트레이트로 연출할 수 있다. 오늘의 메뉴.
네. 근데 너무 귀여워요, 진짜. 너무 잘 만드셨어요.
우리 또 이거 자랑할 거야.
응. 네.
애들이 반이 자꾸 안 돼가지고 근데 우리 또 이거 자랑할 거야.
근데 너무 귀여워요, 진짜. 너무 잘 만드셨어요. 응. 네.
애들이 반이 자꾸 안 돼가지고 근데
뭐야, 뭐야, 이게?
경훈이 뭐가 그렇게 맛있게 그냥 하면서 <laughs> 어?
<laughs> 저 너무 맛있게 먹죠.
어.
믹스커피 먹고 있습니다.
아, 맛있는 거 먹긴 하는데.
한 잔 타드릴까요?
아니요. 그냥 더 맛있게 먹는 소리가 그냥 완전히
소리가 그쵸? 내가 탄 거랑 다른 거 다 주나?
천상의 천상의 디카스 음료를.
오늘 도시락 많이 식었겠는데. 오늘은 뭐니 뭐니 해도 여기 이거 짜장에다가 계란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.
어디 갔지 국물이? 부었는데?
음? 맛있어.
제가 결혼 직전에 같은데 두 번 더 6시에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계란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. 그 반숙으로 해가지고 터트려서 이렇게 하면은 엄청 윤기나 맛있어.
음. 음.
그 커피 프린스 1호점 거기 부암동 갔었는데 우리 신랑이 여기까지 걸어 올라오면 뭐든 맛있겠다.
아, 거기.
거기 어, 뻥튀기.
와.
근데 거기 걸어가야 돼요?
내려서. 응. 버스에서 내려가서 걸어가는데 거기 만두랑 떡 칼국수도 하는데 예쁜 집 있어요. 엄청 예쁘게 나와. 면 자체가 알록달록하고 거기도 맛있고요.
어, 부암동을 간 적이 없어.
거기가 또 영국 사람이 하는 스콘집이 있대요.
북어국이네.
4년 됐대. 그래서 거기는 안 가본 지 오래돼가.
19, 4 교시. 맞아요. 9시, 7월
오, 오늘 스페셜 데이네. 아이고, 아이고. 커트까지.
계란이 안 해.
계란이 있어요, 안에? 대박. 그럼 계란 2개 넣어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. 아, 이거 다시 켜졌다. 대박. 위아래로 깔았습니다. 대박.
고기는 없어서
푸짐해, 푸짐해. 잘 먹겠습니다.
그
음.
거기 거기 가자고 하는 거야. 갔어요. 근데 거기서 그거 주더라고. 아동 응, 응.
맞아요, 맞아요. 저도 그거를 많이 갔어요. 휴지 홍보. 구멍이 나중에
다.
감사합니다. 와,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야, 감자.
아, 얘는 케첩을 양면으로 발라야겠다. 한 면만 바르니까 좀 부족하네.